근데
근데
한잔 하시죠. 어허. 맥주 칭따오가 약간 좀 테라 아까 맛이 좀 비슷한 것 같아. 깔끔하면서. 그 양꼬치집마다 하잖아. 어떤 데는 양꼬치집 가면 아, 그 양꼬치에 칭따오, 어떤 데는 양꼬치에 하얼빈 이러는.
갈비는 안 먹어봤네.
아, 근데 양꼬치는 진짜 언제 먹어도 맛있어. 언제 먹어도 맛있어. 그리고 이거 먹고 나면 내가 약간 좀 건강해지는 그 기분이 있다. 그리고 내가 먹고 나면 이 몸에서 약간 양고기 냄새 나잖아. 그러니까 옛날에는 양고기 냄새 이 좀 많이 그랬는데 이 냄새 이거는 약간 좀 버터에 약간 그 소고기 그 aging하는 그런 느낌이 맛있고 좀 괜찮아.
단체 손님이 많아. 단체 손님이 많아.
오늘 올 때마다 손님 많은 것 같아요.
근데 지금 6시 반에 왔어도 충분히 멀어.
충분히 자리 있어.
그래.
근데 우리 지훈이가
뭘.
뒤쪽으로만 <laughs> 다 꼬지를 돌려놨네. <laughs>
뭐 어쩌라고. 니 저거 한다고 뭐 어쩌기고 지금. 가져가고 많이 걷는데.
한잔. 오늘은 이제 외식을 다 하네. 외식을 다 해.
오랜만에 먹으니까 맛있네.
아. 오늘은 저 거제도 맛집 램플러스에서 양꼬치를 먹고 있습니다. 양꼬치가 많이.
아, 이 집 양꼬치는 진짜 맛있다. 뭐 양꼬치가 맛이 없으면 맛이 없을 수 없지만,
야, 냄새 많이 나는 데는 냄새 많이 난다.
요즘은 냄새가 많이 안 나니까. 이게 딱 굽어가지고 <clears throat> 칭따오 한잔 하면 빨리 오늘 하루의 스트레스가 바로 다 날아가 돼. 나는 날이 스트레스가 없으니까 빨리 기분이 up 돼버리네. <clears throat> 지금 이제 한 분 들어와 계신데 감사합니다. Thank you very much. 토르망치, 오늘 망치는 집에 있습니다.
라이브를 계속 하려고?
이제 기름 한번 꺼봐야지.
어?
기름 한번 꺼야지.
누가?
칭따오 한 개 다 깔아놨습니다.
먹고 있다 들어오이라. 와 있다 같이 있다. 빨리 오이라. 오고 있다.
여기는 외국인도 많이 오네.
많이 오는데.
아니다. 앞에 가면 외국인은. 한 개. 라이브를 한 9분 됐는데 한 10분 되면 끄도록 하겠습니다. 사람들도 많이 몰리고 이제 곧 친구가 와가지고 여기는 거제도 맛집 램플러스입니다. 램플러스. 이게 딱 온주로면 지지로 하면서 이게 빙빙 돌아갑니다.
이게 샐러드가 맛있다. 들어온 지 한 10분 됐는데 이마에 먹었습니다. 영상 끄고 맛있게 먹도록 하겠습니다.